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오랜만에 방송을 켰네요. 어, 우리 그 구독자님들이 지금도 좀 배터리를 좀 많이 보내고 계시는데 그냥 뭐 이렇게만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 밀워키 배터리 십이 암페어 짜리인데요. 어, 이거를 서비스센터에 보냈다가 수리 불가를 맞이고 그냥 반납을 받으신 것 같아요. 아시겠지만은 십이 암페어짜리 가격이 어마무시하죠. 그 이거를 지금 네 칸까지 해가지고 소생술로다가 살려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밀워키에서 이렇게 흔들게요. 이 방송에 잡히면 안 되니까. 이 그 접수번호 해가지고 이렇게, 어, 수리 내역서가 이렇게 들어있더라고요. 이게 받으시고선 그냥 같이 보내신 것 같아요, 저한테. 아, 이게 안타깝게도 이게 수리가 되는 걸 갖다가 회로 배터리 기판 불량이라고 해가지고 엘이디, 어, 뭐 이렇게 해서, 어, 내부 점검 및 조정 이렇게 교환 불가, 어, 무상. 그러니까 이건 뭐 교환이 안 되니까 교환 불가라고 했네요. 수리 불가가 아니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보면, 어, 내역서 보면 빵빵빵빵 빵원, 어, 금액을 안 받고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불가 판정만 내리는 것 같습니다. 그, 이, 밀워키가 뭐 밀워키든 타사든 간에 대부분이 다 똑같은데요. 이렇게 정품 박스 이렇게 해가지고서는 여기다 넣어서 이렇게 보냈습니다. 그래서 이거 구독자님이 아까워서 전기만한테 좀 의뢰를 하셨는데요. 어, 저 나름대로 이 방송을 많이 올렸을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하시고요. 지난 방송 참고하시고, 어, 제 잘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좀 시끄러워도 좀 돌려볼게요. 네, 이렇게 써도, 어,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, 어, 잘 돌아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결이 되는 걸 갖다가, 어, 그냥 쓰레기통으로 들어간다 그러는 거에 참 안타까워서, 제가 사실은 밀워키 뭐 오 암페어, 육 암페어, 뭐 구 암페어 여러 가지를 지금까지 엄청나게 해드린 것 같아요. 한 몇백 개 이상은 한 것 같은데요. 대부분이 잘 쓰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잘 쓰고 계시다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어, 개종 뭐 몇 개는 또 재불량이 나서 어, 리필을 하신 분도 있지만은 어, 이렇게 하면 한참 잘 쓰고 계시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 방송을 남겨드리고요. 어, 서비스에서 무조건 교환 판정을 못 받으시더라도, 기간이 지나도 못 받으시더라도 이렇게 살릴 수 있는 거를 갖다가 알려드립니다. 어, 연락을 주실 거면 여섯 시 이후에 주셔야 되고요. 제가 이거를 갖다가 돈을 많이 받고 해드리는 거 아닙니다. 전기세 약간 정도, 어, 택배비랑 그 정도만 받고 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부담 없이 연락 주십시오. 어, 제 연락처는 뭐 이렇게 공개가 좀 돼 있습니다. 근데 이제 업으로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완전 공개는 안 하고 있는데요. 어, 제가 이 밑에 지금 어, 연락처를 깔아 드리겠습니다. 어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공구 배터리 한번 버리시기 전에, 버리시기 전에 한번 더, 어, 전기반 손을 타면, 어, 이렇게 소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걸 갖다가 오늘 알려드리려고 방송을 켰어요. 예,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도 되는데 못 누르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. 어, 제가 이제 택배비를 우리 구독자님들 구독자금으로 다 내드리고 있습니다. 좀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